김영은 아직 안 죽었어. 이제부터 시작이야. 오케이?
어디?
지구멍이랑 숨고 싶어가지고 지금. 저 말고 조연호 찍으시면 안 돼. 연호 형 울 것 같던데.
난 떨어지지 않았어.
안에 찾는다.
아, 형 들어가야 된대요 저희. 빨리 가시죠. 진짜인 줄 알았잖아.
보름달 추면서. 보름달 메이드.
우리가 또 하나 하는 사람인 줄 알아 근데.
열심히 하지.
Tonight is the night. 보름달을 조명 삼아 사랑을 속삭이기 딱 좋은 밤. 기분 좋은 날씨 날씨 완벽한 세팅 하늘마저도 우리 축복하나 봐.
서두르지 말고 하나도 빼놓지 말고 우리만 생각하고
이 밤을 내 손을 잡고 working on the road.
빵!
안녕히 계세요.
왜 이리 심장은 빨리 뛰는지. 자 이제 시간이 됐어.
안녕히 계세요. 닥쳐 빨리.
김양 고생했어.
누를 때까지 안 탔어요.